자, 우리 이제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 대입법과 가감법에 대한 관련 유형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먼저 대입법에 대한 유형 문제를 다뤄봅시다. 어, 참 기, 기분 좋게도 x는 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정리해놨네요. 그러면 우리는 이, 이 녀석이 다 x값이니까 x 자리에 그냥 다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대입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기역을 니은에 대입, 대입하였더니 라고 했으니까 이 과정의 결과를 써보자. 그럼 삼, x 자리에 이제 식이 들어가니까 괄호를 이렇게 예쁘게 써주고 이, 이 x 자리에 여기가 지금 x 자리잖아요. x 자리, 그죠? 이 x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예요? 삼 와이 빼기 이라는 식을 넣어준 거죠. 이 식을 넣어준 거죠. 그리고 나서 나머지를 그대로 써주면 마이너스 이 와이는 십삼 이렇게 되겠어요. 대입을 했어. 그럼 분배를 시키면 분배를 시키면 삼, 삼은 구 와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 와이는 십삼이 되겠고, 자, 끼리끼리 y는 y끼리, 어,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이항을 시키고 정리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육은 플러스 육으로 이항해서 넘어가면, 자, 구 마이너스 이 와이는 어떻게 됩니까? 어, 십삼 플러스 육이 되어서 칠 와이는 얼마요? 십구가 됩니까? 칠 와이는 십구가 되죠. 어, 그러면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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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다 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 칠 와이는 십구인데, 그래서 요걸 비교해보면 따라서, 따라서 a는 얼마라고 치면 되겠어요? 칠이 되겠네요. 이 a 자리가 곧 이 칠의 자리잖아요. 그죠? 칠의 값이죠. 그래서 요렇게 풀면 된다. 대입법에 대해서 초보적으로 물어본 거고. 자, 그 다음에 가감법. 가감법의 유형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주어진 두 식이 있어요. 이 기역식과 이 니은식이 있네요. 가감법을 이용해서 풀려고 한다. y를 없애고 싶대. y를 없애기 위해서는 자, y의 계수를 봐야 되겠죠. y의 계수가 삼이고 여기는 이예요. 자, 우리가 없애고 싶은 거는 뭐라고요? 어, 이 y 부분이에요. y 부분. 그러면 이 얘네들의 사이즈가 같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봤을 때 삼과 이가 있으니까 이 기역식은 얼마를 곱하고, 기역식은 양변에 기역식에는 선생님이 봤을 때 이를 곱해주고 여기에 부족한 이 이를 곱해주고, 어, 니은식에는 기역에 있는 삼을 곱해주면 사이즈가 같아지겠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그리고 부호가 어때요? 부호가 여기 보면 부호가 서로 같죠. 부호가 이렇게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둘 다 플러스로 같죠. 그러면 사이즈를 같게 해준다면은 둘을 빼줘야만이 없어지겠죠. 아, 그래서 자, 기역식에는 기역식에는 이를 곱하고 니은식에는 삼을 곱한 다음에 이 둘을 서로 빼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은 y가 없어지겠구나. 어디 있습니까? 답을 찾아보면은 어, 이 바로 음, 사 번이 답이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네요. 실제로 계산 한번 해볼까요? 실제로 기역식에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사가 되겠고, 니은식에 삼을 곱하면 칠, 삼은 이십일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마이너스 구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 둘은 서로 육 와이, 육 와이 서로 크기가 같잖아요. 부호도 같고, 그죠? 크기가 같고 부호도 같으니까 이 두 식을 뭐 한다? 빼주자. 빼주면 없어지고, 자, 좌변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십일 엑스가 되겠죠. 마이너스가 이게 마이너스예요. 그 다음에 위에는 뭐예요? 사 엑스, 사 빼기 사 빼기 밑에는 뭐예요? 마이너스 구잖아요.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오 엑스는 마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죠. 이렇게 돼서 십삼 이렇게 됩니까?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십삼 이렇게 되겠고, 이걸 이용해서 대입하면 y 값도 구할 수가 있겠죠. 어떤 값으로 나오겠죠. 실제로는 이제 이거 푸는 문제는 아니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다. 되겠습니까? 다음, 연립방정식의 해가 주어질 때 미지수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요. 자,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면 이 연립방정식은 공통해잖아요. 얘는 누구와 누구, 얘가 기역식, 얘가 니은식이라면 이 녀석은 기역, 니은의 이 두 식의, 기역, 니은 식의 공통해잖아요. 공통해. 맞습니까? 그러니까 어디에 대입해도 얘를 기역식에 대입해도 등호가 성립해야 되고, 얘를 니은에 대입해도 당연히 등호가 성립해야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기역식에다 대입해보자. 공통해를 기역에 대입할게요. 기역식에 대입하면 기역에 대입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x자리에 일을 넣고 이 x자리에 일을 넣고 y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넣어야 되니까 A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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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돼서 이 비 이렇게 되고 얘가 팔이 되겠고, 그 다음에 x자리 일을 대입하면, 자, 이번에는 니은식에다가 대입하면 여기에 일 대입하고 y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a 마이너스 이 비는 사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나서 딱 봤더니 봤더니 아, a도 a를 제거해도 되고 b를 제거해도 되는데 선생님은 b를 제거할게요. 왜냐하면 둘을 뭐하기만 하면 없어져요? 더하기만 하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좌변은 이 에이, 우변은 십이가 되어서 따라서 a는 육이라는 사실을 알아낼 수 있고, a가 육인 것을 어디다가 대입할 거예요? 이 디귿식에다가 대입을 해볼까요? 디귿식에다가 대입을 하자. 얘를 디귿에 대입을 하자. 디귿식에 대입을 하게 되면, 자, 대입을 하자. 그러면 얼마입니까? 육 플러스 이 비는 팔이 되겠고 이 비는 얼마가 돼요? 어, 이가 되네요. 따라서 b는 얼마가 됩니까? 일이 되네요. 자, a는 육이고 b가 일이다. 그죠? 그래서 따라서 a는 육, b는 일 이렇게 답을 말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어, 연립방정식의 해가 제공되었을 때 우리가 불완전한 어, 연립방정식의 이 미지수 값을 이 미지수 값을 우리가 구해내는 어, 방법을 다뤄봤습니다. 자, 이해됐나요? 자, 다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사 다시 일 번. 자, 다음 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 y의 값이 x의 값의 두 배다라고 돼 있어요. y의 값이 x의 값의 두 배다. 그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 요렇게 쓸까요? y의 값이 x의 값의 두 배니까 y는 이 엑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y는 이 엑스라고 써도 되겠죠. y는 이 엑스라고 써도 되겠어요. 그러면 어, 우리가 대입을 할 수 있겠니? y 자리에 뭐를 대입할 수 있어요? y 자리에 이 엑스를 대입해도 되겠죠. y의 자리에 이 엑스를 대입할게요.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삼에 y 자리는 이 엑스를 쓰면 되겠죠. 맞습니까? 는 오가 되겠어요. 얘를 기역식이라고 합시다. 얘를 기역식이라고. 그러면 이거 정리하면 얼마가 되겠어요? 사 엑스 플러스 삼이 육 엑스가 되고 얘는 십 엑스인데 그게 지금 오라고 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x는 얼마란 것을 알았어요? 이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았네요. 그러면 어, x가 이분의 일이에요. x가 이분의 일이면 여기다 넣으면은 얘를 우리가 어, 얘를 니은식, 얘를 디귿식이라고 할까요? 디귿식에다가 대입을 하면은 우리는 y도 다 자연스럽게 구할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y는 x의 두 배니까 y는 일이 되겠네요. 즉, 이 x, y, 자, x, y, 그게 바로 이분의 일, 일인데 얘를 우리가 이 니은식에다 대입하면 되겠습니까? 자, 니은식에 이분의 일, 일을 대입하자. 되겠습니까? 그러면 x 자리에는 이분의 일을 넣고 y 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대입하게 되면 이분의 일 a가 되겠고 y 자리에는 일을 넣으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는 일이 되겠네요. 따라서 이분의 일 a는 넘겨주면 사가 되겠고, 자, 그래서 얼마, 얼마가 됩니까? a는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 a 값은 팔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구할 수가 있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 문제로 우리가 가보도록 할게요. 해가 같은 두 연립방정식에서 미지수의 값을 구하자. 아, 우리가 연립방정식 두 개가 있는데 연립방정식, 이 연립방정식과 이 연립방정식이 있는데 해가 서로 같아요. 그러면 다시 말해서 어, 우리가 온, 여기서 불완전한 값이 있죠. 이 a 값이 있고 이 오른쪽에는 b 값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직접 구하려면은 자, 이 녀석과 이 녀석을 연립해도 그 해는 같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둘을 가지고 x 값과 y 값을 먼저 구한 후에 x, y 값을 구해서 여기다 대입하면은 a 값 구할 수 있고 여기다 구함, 대입하면 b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일 단계 기역, 일 단계, 일 단계는 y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이 기역식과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삼이라고 하는 이 리을식을 가지고 연립을 해서 엑스와이를 구하자. 엑스와이를 구하자. 됐니? 그러면 어, 여기 예쁘게 y는 이라고 해줬으니까 이대로 y 자리에 대입하면 되겠죠? 대입법을 써봅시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삼이고 정리하면 x가 되고 넘어가면 이가 되겠네요. 얘는 그냥 넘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x가 이고, 자, 그러면 y는 기역식에 대입하면 되겠죠. 기역에 대입하면 되겠죠. 얘를. 그럼 뭐가 됩니까? y는, y는 사 플러스 일에서 오가 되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따라서 x, y는 얼마다? 어, 이, 오이다 라는 것을 찾아냈다. 자, 이것을 이제 어디에 대입하자? 두 번째, 얘를 어디에 대입하자? 니은식에 대입을 하자. 니은식에 대입할게요. 니은식은 지금 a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삼인데 x 자리에 뭘 넣고 이를 넣고 y 자리에 얼마를 넣어? 오를 넣자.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에이 플러스 오는 마이너스 삼으로서 이에이는 마이너스 팔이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사라는 사실 알았죠? 자, 두 번, 세 번째. 이번에는 x, y를 어디다 넣자? 디귿식에 넣자. 자, 얘를 디귿식에 대입하자. 그러면 디귿식이 뭐예요? x 플러스 by는 일이라고 하는 식인데 이 x 자리에 얼마를 넣고 이를 넣고 y 자리에 오를 넣자. 그러면 이 플러스 오비는 일이 되고 오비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각각 a, a와 b를 구했죠. 따라서 얼마입니까? a는 마사이고 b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구해냈습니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연립방정식의 풀이법, 대입법과 가감법, 그 다음에 연립방정식의 해는 공통해로서 각각의 방정식의 방정식의 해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용해서 다섯 개의 유형 문제를 같이 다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